보겠습니다. 어, 이 문제 좀 어렵게 느끼실 수 있습니다. 언뜻 보면 이게 뭔 소린가 할 수 있는 문제 침착하게 풀어보겠습니다. 그 우리가 지난 시간에 삼 차 함수, 사 차 함수 개형 공부했잖아요. 그게 이런 문제 풀 때 도움이 되라고 한 겁니다. 그러니까 좀 다소 길었는데 여러분이 그냥 보고 넘어가지 마시고 혹시 이게 어려우셨다면 그 부분을 복습해 보시기를 추천드리겠습니다. 오른쪽 그림에서 x의 삼승 계수가 일인 삼 차 함수는 알파에서 극대값, 베타에서 극소값을 갖는다. 근데 f 알파랑 f 감마가 같을 때, 그리고 베타 마이너스 알파는 팔일 때 감마 마이너스 알파의 값을 구하라. 되게 뜬구름 잡는 소리 하고 있습니다. 그죠? 음, 그래서 그래프도 표시해놨습니다. x가 알파일 때 f 알파 값하고 f 감마 값이 같다는 거죠. 요거 보고 뭔가 떠올라야겠습니다. 자, 이게 뭔가 나와야 되는 건데요. 개형이. 자, 생각을 좀 해보겠습니다. 일단은 극대값이 뭔지를 모르는데 그래프상에 나와 있으니까 요 극대값을 지정을 하죠. 요걸 뭐 t라고 지정하겠습니다. 그죠? 그러니까 f 알파랑 f 감마 값 전체 얼마? 이게 t인 거죠. 됐습니까? 그러면 여러분이 이거 x 삼승 계수가 일인 삼 차 함수를 뭔가 써야 됩니다. 써야 돼요. 그냥 안 쓰고서는 문제를 푸실 수가 없죠. 전혀 개형은 예측이 안 되니까요. 납득되셨나요? 그럼 써야 되는데 어떻게 되냐? 가만 봤더니 그 지금요 하나 말할 수 있는 게 있습니다. 잠깐 보실까요? 요 y는 t라는 y는 t라는 직선을 이렇게 긋고 나면요, 여기 뭐가 됩니까? 요건 중근이 돼. 그죠? 그러니까 요 에프엑스랑 이 녀석을, 에프엑스랑 이 녀석하고 교점 생각하면 이거는 중근이고 이게 근 하나니까 얘랑 얘랑으로 표현이 가능합니다. 가능해요. 납득되십니까? 그림에서 보면 헷갈리시. 그러니까 뭐 이게 이렇게 되는 거죠. 저기서 보시면 뭘 놨을 때 에프엑스를 t라고 넣으면 여러분이 에프엑스 마이너스 t는 영을 했을 때 요 방정 이 에프엑스 마이너스 t가 어떤 꼴 되느냐? 얘가 얘가 얘를 중근으로 갖고 얘는 한 중근과 또 다른 실근을 갖는 거죠. 그러면 에프엑스 마이너스 t라는 삼 차 방정식이 x의 삼승 계수가 일이었으니까 바로 식을 쓸 수 있겠죠. 어떻게? 중근이니까 x 마이너스 알파의 제곱 되겠습니까? 그 다음 x 마이너스 감마라고 쓸 수 있는 거죠. 이게 삼 차 방정식 아닙니까? 어, 생각 여기까지 미치셨습니까? 그거 굉장히 잘한 겁니다. 요 모양이 이게 됐다는 거죠. 그럼 거꾸로 와서 우리가 에프엑스식을 이렇게 써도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죠? 아, 그 에프엑스식은 x 마이너스 알파의 제곱에 x 마이너스 감마하고 t를 더해버리면 되죠. 아, 이제 됐습니다. 삼 차 함수식 나왔어요. 나왔습니다. 자, 그 다음 이제 이 차 함수로 가서요. 어, x는 알파에서 극대값, 베타에서 극소값 갖는다. 그럼 여러분 미분하면 f prime x란 건 삼 엑스의 제곱 될 건데, 어쨌든 f prime x 개형이 아래로 볼록이다. 그리고 x축과 교점이 생기는데 어디가 알파가 어디가 베타냐? 극대극소 표현을 보면 알 수 있습니다. 극대극소 표현. 자, 여기가 x축을 지나는데, 자, 다시 한번 봐야죠. 뭐 플러스에서 마이너스 올라갔다 내려갔다. 이게 극대야, 극대. 그죠? 이렇게 될 거죠. 요거는 마이너스에서 플러스 뭐죠? 내려갔다 올랐다 극소값 될 겁니다. 그러니까 여기가 알파고 여기가 베타인 거죠. 돼 있습니까? 그죠? 요런 표현할 수 있죠. 그러니까 여러분 근이 되는 겁니다. 그러면 우리가 여기서 f prime x를 구해 봐야겠죠. 자, f prime x를 해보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사실 극대값 의미가 없어요. 미분하면 이거 상수니까 없어질 거고, 그죠? 부분 미분. 이거 한번 미분하고 그 다음 더하기 두 번째 이거 한번 미분하면 되는 거 아닙니까? 한번 써볼까요? 자, 왼쪽 거 미분하면 이에 x 마이너스 알파, 그 다음에 x 마이너스 감마, 그 다음 오른쪽 거 미분하면 x 마이너스 알파의 제곱, 그 다음에 x 마이너스 감마 미분하면 그냥 일이죠. 그 다음 상수는 미분하니까 없어지겠습니다. 자, 공통인수 묶어보겠습니다. 그러면 자, 명심하실 게 도함수란 녀석이 알파를 근을 가져. 그러니까 묶어도 이러면 x 마이너스 알파로 묶어두는 게 당연히 보일 거죠. 그럼 나머지 베타가 알파 감마로 뭔가 표현되겠다는 거죠. 납득되셨습니까? 그러면 어, x 마이너스 알파로 묶어버리겠습니다. 묶어버릴까요? 예. 묶으니까 뭐가 됩니까? 남는 게 뭐냐? x 마이너스 어, 이거 감마, 아, x 마이너스 알파죠. 그러면 이렇게 중괄호 치고 이에 x 마이너스 감마입니다. 요거 알파처럼 보이게 좀 썼네요. 오해가 좀 있게 생겼습니다. x 마이너스 알파가 되겠습니다. 됐습니까? 이거를 정리를 더 해보겠습니다. 그죠? 요 밑에 제가 그림을 미리 그려놨어요. 저거 한번 표현하기 위해서 다시 한번 설명할 때 그림을 쓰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어, 정리하기 한 번 더 쓰죠. 그래서 정리해보면 x로 f prime x가 요게 x 마이너스 알파 하나 나왔습니다. 어디 거? 요 알파 거. 이제 베타가 여기서 나오는 거죠. 베타. 베타가 뭔지 표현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풀어 써보면 요거 이엑스, 요거 이 감마, 그죠? 그 다음에 요거 x 빼기 알파 되겠죠. 자, 요 부분을 정리해서, 예, 요 부분을 정리해서 베타 값을 찾아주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삼 엑스고요. 마이너스 알파 플러스 이 감마가 되겠습니다. 그죠? 이게 근이 베타가 되는 거니까, 그죠? 베타란 건 뭐라고 우리가 쓸 수 있느냐? 베타라는 건, 그죠? 이게 영 되는 거니까 그냥 x에다가 베타 넣으면은 저 식이 영이 된다는 얘기죠. 그럼, 그죠? 그러면 삼 베타 빼기 알파 더하기 이 감마가 뭐다? 영이라는 얘기입니다.
되겠습니까? 그럼 뭐래요? 베타 마이너스 알파, 베타 마이너스 알파가 팔이래요. 그걸 한번 넣어보겠습니다. 그러면 식 주어진 게 나왔으니까요. 그럼 여기서 이제 베타식을 정리를 하느냐? 뭐 정리해도 되고 안 해도 되겠죠. 그죠? 왜냐하면 풀어 잘 풀어 써보면 요거 삼 베타잖아. 빼기 알파고 그 다음에 빼기 이 감마는 영이거든요. 가만 보니까 베타 마이너스 알파 꼴이 보이고 베, 에, 뭡니까? 음, 베타 마이너스 감마 꼴도 보입니다. 그죠? 그걸 생각해 보자는 거죠. 뭐 구하셔도 되고요. 대입하면 좀 식이 복잡해지니까 귀찮아서 그렇습니다. 그러면 뭐냐 하면은 요거 두 개를 정리해서요. 그러면 베타 마이너스 알파 묶어내고 뭐 남아요? 여기서 이 베타 남죠. 그러면 더하기 이 베타 빼기 이 감마, 이게 영이란 얘기죠. 납득되셨습니까? 그러면 베타, 베타 마이너스 알파 그 다음에 이로 묶으면 베타 마이너스 감마가 영인 겁니다. 납득되셨습니까? 되겠어요? 베타 마이너스 감마가 얼마인지 나왔죠? 자, 그러면 주어진 식값이 얼마냐? 지금 여기서 보시면 베타 마이너스 알파가 팔이에요. 요게 팔인 거죠. 그러니까 팔 밑에 한번 쓱 써볼까요? 요 녀석이 팔입니다. 그러면 이 녀석 얼마면 돼? 예, 마이너스 사면 되겠죠? 베타 마이너스 감마가 마이너스 사가 되겠습니다. 되겠나요? 예, 그래서 어, 정리해보면 베타 마이너스 감마는 마이너스 사인 걸 알 수 있습니다. 자, 식이 하나 나왔어요. 기역식입니다. 우린 뭐 구하래요? 감마 마이너스 아, 뭐야, 알파 구하랬습니다. 자, 해볼까요, 그럼? 그러면 감마, 감마 마이너스 알파를 구해보겠습니다. 감마는 어떻게 쓰면 돼? 기역에서 감마라는 거는, 그죠? 감마라는 거는 베타 플러스 얼마? 사죠, 사. 그죠? 그래서 이거를 여기다 대입을 해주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베타 플러스 사에서 알파를 빼면 됩니다. 그럼 베타 마이너스 알파 더하기 사네요. 베타 플러스 알파 마찬가지 팔이었습니다. 팔 플러스 사니까 얼마다? 예, 십이인 걸 알 수 있겠습니다. 납득되셨습니까? 어, 희한하게 풀리죠? 이런 식의 접근이 가능해야 되겠답니다. 그러니까 처음에 이게 제일 중요했습니다. 저 모양을 보고요. 극대값이랑 쟤랑 같다고 생각하니까 여러분이 모양에서 그냥 무조건 미분해서 알파 베타만 떠오를 게 아니고, 그죠? 아, 극대값을 우리가 x축을 이렇게 생각해 봤을 때 요게 뭐다? 이게 중근이고 이게 또 다른 한 실근이 되는 거니까, 그죠? 그리고 앞에 삼차함 계수가 일이었으니까 x 마이너스 여기 중근이 알파였죠? x 마이너스 알파의 제곱, 이게 실근이 감마였으니까 요거 x 마이너스 감마로 쓸 수 있는 이러한 생각이 굉장히 중요했다는 겁니다. 삼차함수 개형에서 여러분이 어, 이해할 수 있어야 되는 상황이 되겠습니다. 납득되셨습니까? 그래서 정답은 얼마? 아, 십이인가요? 예, 십이가 되겠습니다.
하나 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 번 보겠습니다. 아마 요 주제에서 가장 하이라이트 문제가 되겠습니다. 이렇게 그림으로 그려 푸는 추론하는 문제가 미적분에서 굉장히 예, 배점이 높고 중요하게 출제가 되죠. 어, 같이 꼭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최고차항 계수가 양수인 사차함수가 다음 조건을 만족시킨다. 그죠? 에프프라임 엑스가 영이 서로 다른 세 실근을 갖고 크기도 정했습니다. 알파, 베타, 감마 순서로 크기가 점점 커지고요. 그런데 뭡니까? 이 알파, 베타, 감마라는 게 세 실근이면 어쨌든 뭡니까? 방정식이 뭐 이렇게 된다는 얘기, 근이라는 얘기니까 극값들이죠. 극값들 곱이 음수랍니다. 영보다 작다. 아, 보기에서 옳은 것을 모두 고른 것은 돼 있네요. 자, 하나씩 해결 보겠습니다. 일단은 여러분 단서로 파악할 수 있는 게 최고차항 계수가 양수라고 한 사차함수가 모양이 여러분이 먼저 떠올라야 돼. 어떤 겁니까? 이런 모양이 되겠죠? 돼 있습니까? 뭐 그 외에 이런 모양 나와서 뭐 이런 모양도 나오고 뭐 뭡니까? 이렇게 된 모양 나오고 했었습니다. 어쨌든 겁을 먹으시면 안 되죠. 뭐 그 다음 모양 이렇게 된 모양 이런 거 있었죠. 뭐 지난 시간에 공부했었죠. 겁을 먹을 건 없고. 자, 근데 그러면 에프프라임 엑스가 영이 서로 다른 세 실근이면 삼차함수가 세 실근 가지면 모양 양수잖아. 그죠? 양수. 그죠? 사고 쳤네요. 예, 양수. 꼭 이렇더라고요. <laughs> 자, 양수입니다. 그럼 어떻게 됩니까? 아, 정말. 엑스축 근이 이렇게 되는 거죠. 도함수가. 되겠습니까? 도함수 모양 이렇게 나오는 거야. 그죠? 그러면 근이 크기가 주어졌어요. 마침. 그럼 요게 알파, 여기가 베타, 여기가 감마인 거죠. 납득되셨죠? 양수니까 삼차함수 모양이 저렇고 알파, 베타, 감마 순이 되는 거죠. 그러면 극대값 표현은 어떻게 하면 돼? 부호가 바뀌는 거 찾으면 돼. 베타는, 알파는 마이너스에서 플러스입니다. 감마도 마이너스 플러스죠. 이거 전부 다 뭐야? 알파랑 감마는 내려갔다 올라가는 거 뭐? 극소. 얘도 극소입니다. 극소. 됩니까? 그 다음 베타는 플러스에서 마이너스니까 이 녀석이 극대 이렇게 되는 거죠. 맞습니까? 어떤 모양이야 우리? 요거 봐서는 이 모양입니다. 이 모양. 되겠습니까? 따라서 기역 보시면 함수 에프엑스는 베타에서 극대값을 갖는다. 그럼 이 표현은 맞는 말이 되는 거죠. 자, 여기까지 완성됐습니다. 그런데 지금 결국 그 F, 이 F 알파 곱하기 F 베타 곱하기 F 감마 요 세 개를 곱한 값이 음수다라는 거는 셋 곱해서 음수되는 경우를 생각을 좀 해봐야 되는 거죠. 셋 다 음수거나, 그죠? 어느 두 개는 음수 또는 양수고, 그죠? 하나가 음수만 하면 돼. 하나 음수. 그죠? 둘 다 양수거나 하나만 음수거나 되겠나요? 그 경우를 조작을 좀 해봐야겠습니다. 모양 보면 알 수 있겠죠. 그러면 서로 다른 두 실근 갖는 경우 그래프를 좀 그려봐야 되는 거야. 이게 지금 생각해야 되는 문제가 되는 거죠. 자, 이게 여기서 가장 중요한 포인트가 되겠습니다. 이걸 그릴 수 있느냐. 기본 모양 요렇게 된 모양에서, 그죠?
어, 뭡니까? 지금 우리 포인트가 함수값, 요거 함수값, 이 함수값, 이 함수값 곱한 게 뭐가 되는 거? 음수 되는 거를 생각해 보자 이런 얘기죠. 첫 번째, 뭐 가능할까요? 서술할 수 있어야 됩니다. 첫 번째, 니은부터 해결해보자. 니은. 여기 제일 중요한 거니까. 첫 번째, 다 음수면 되죠. F 알파도 음수고 F 베타도 음수고 셋 다 음수면 음수니까 생각해 보자고. 음수 됩니까? 두 번째는요. 모양 봐서, 그러니까 음수로 가능할 수 있는 게 지금 이런 모양이 지금 여기가 이를테면 여기가 알파, 여기가 베타, 감마니까 베타가 음수면 다 음수 될 수밖에 없어요. 모양상. 그죠? 맞습니까? 자, 그 다음에 하나가 음수고 둘이 양수다 그러면은, 그죠? 알파나 감마를 음수로 놓고 나머지 두 개가 양수인 꼴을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그렇지 않나요? 그죠? 그러면 이렇게 써보면 되겠습니까? 지금 모양이 에, 음수로 선택할 수 있는 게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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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죠? 이거 음수, 그죠? 요거 두 개 양수거나 아니면 요거 음수거나 요거 두 개 양수거나, 맞나요? 그죠? 셋 다 음수거나 그거밖에 없는 거죠. 그러니까 모양을 그려보시면, 아, 모양 생각해보면 알파가 음수고 반대로 베타랑 어, 감마는 양수, 요런 거 가능하겠고, 요거는 위아래 세트로 그릴까요? 세 번째는 알파랑 베타가 양수고 어, F 감마가 음수, 요런 모양 생각해보면 되겠습니다. 요거 따라 우리가 그림을 한번, 예, 그려볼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그려보고 나면 뭐 니은이고 디귿이고 해결이 되겠죠. 셋 다 음수인 경우 일단 그려볼까요? 이렇게 함수값 세 개가 다 음수가 되는 거, 극대값, 극소값이, 그죠? 그러면 요게 알파, 요게 베타, 요게 감마면 뭐 이렇게 되겠죠. 셋 다 음수니까 모양이 뭐 그리기 나름입니다. 이렇게 올라갔다 이렇게, 이런 함수죠. 됐습니까? 이렇게 그려지겠습니다. 첫 번째가 해결됐죠. 이런 겁니다. 그죠? 그 다음에 알파가 음수다 그랬으니까 이건 좀 그림을 잘 그리겠으면 작게 그리겠습니다. 요게 알파, 요거 베, 어, 좀 위로 올라가야 되니까요. X축을 좀 더 아래 그리겠습니다. 스케일이 그러네요. 그림상. 그럼 요, 요쯤 그릴까요? 적절하게. 요게 알파, 요거 베타, 요거 감마면, 자, 알파 쪽이 음수, 그 다음 베타도 양수인데 극대점 되니까 위로 올리고, 그 다음에 어, 극소점 감마도 뭐 요쯤 이렇게 나리면 되겠죠. 그럼 이걸 갖고 그림을 그려보면 되겠습니다. 어떻게 돼요? 요렇게 왔다가 극대 갔다가 이렇게 되면 되겠네요.
모양 나옵니까? 어, 잘 그리셨어요? 어, 뭐 그림이 그럴싸하네요. 그죠? 여러분이 저보다 훨씬 잘 그렸겠죠? 당연히. 저는 이제 유리판 대고 하는 거라 참 잘 미끄러집니다. 그 다음 이 친구도 그려보면 똑같은 양상 한번 그려봤으면 여러분이 쉬울 겁니다. 요거 알파, 요거 베타, 요거 감마가 되겠죠? 그러면 알파, 베타일 때 양수니까 극소값인 거죠. 요거 양수. 그러면 베타가 위로 올라가야 돼. 그죠? 모양상. 그 다음에 감마가 밑으로 내려와야 됩니다. 음수니까 요렇게 오면 되겠죠. 이걸 가지고 그림을 또 그려보면 요렇게 갔다가 내려오는 이런 그림이 되겠죠. 됐습니까? 이런 양상이 가능하겠습니다. 되겠습니까? 자, 그러면 요 니은을 완성했으니까 이제 보죠. 그러면 방정식 에프엑스 여기 보면 에프엑스는 영은 서로 다른 두 실근을 갖느냐? 여기 칠근은 여러분 X축 교점 말하니까요. 여기 교점 두 개죠. 이 경우도. 얘도 교점, 여기는 두 개. 여기도 두 개입니다. 그죠? 맞습니까? 아, 서로 다른 두 실근을 갖는다는 표현은 적절합니다. 나쁘지 않아요. 그죠? 니은은 괜찮습니다. 니은 맞는 말 되겠죠? 그럼 디귿 보겠습니다. F 알파가 영보다 크면, 자, 영보다 큰 경우 한정됐습니다. 어딥니까? 영보다 큰 거. 영보다 큰 거. 여기죠. 요겁니다. 그러면 어, 방정식 이거는 베타보다 작은 실근 갖는다. 영보다 큰, 베타보다 작은 실근. 베타가 여기거든요. 실근이 베타보다 둘 다 큽니다. 작을 수가 없어요. 그죠? 그림 그리면 푸는 문제. 그죠? 갖는다는 말은 어떤 말입니까? 거짓말이 되겠습니다. 거짓이죠. 그래서 맞는 건 뭡니까? 맞는 건 기역, 니은 되겠습니다. 어떻습니까? 가능하시겠어요? 이 그림 그려 하는 연습 자꾸 하셔야 되고요. 이런 식으로 개형을 추려서 푸는 문제에 여러분이 익숙하게 에, 푸실 수 있도록 연습을 많이 하셔야겠습니다. 어, 중간중간에 많이 넣어서 연습할 수 있도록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극대극소 활용 문제 해봤습니다.